한탕주의를 경계하라. 오늘의성찰. 충분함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어느 것도 부족하다고 그리스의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썼다. 이제 우리가 도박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자존심을 구축해나가며 가족과 친구들의 존경을 되찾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가 새로 찾은 성공에 대해 우쭐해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우리들 대부분에게 성공은 언제나 무모함을 불러일으켰고 우리의 새 삶에서조차 그것은 위험한 한탕주의의 덫에 빠져들게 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오늘 하루 오로지 위대한 힘을 통해 우리가 자유롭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내가 오늘 이룬 그 어떤 성공이든 그것은 나의 것일 뿐만 아니라 위대한 힘의 것이기도 함을 기억할 것인가? 오늘의 기도. 제가 위대한 힘을 통해 자유를 찾았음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주는 무엇인가를 간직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정말로 저의 교만이 저 혼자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냈다고 저를 설득하지 못하게 하소서. 저의 성공을 저의 의심스러운 우월성이 아닌 위대한 힘께 돌릴 때 제가 잘 대처하는 것임을 배우게 하소서. 오늘 간직해야 할 것. 성공을 대하는 새로운 시각을 배워라.